오후장 여러분들의 보는 앞에서 자, 종목 압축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장에 압축 들어가가지고 이제 6개 종목들이 오후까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잔량이 현재 지금 160만 주 쌓였습니다. 160만 쌓였기 때문에 내일도 갭상승이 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빅솔론 같은 경우에 살짝 밀렸지만은 21선 밀렸지만은 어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으로 포지션이 잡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21선 뚫는 자리에서 따라 붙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저희가 이제 여러 방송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패턴 중에서 밑에 갭하락 양봉의 변곡점 패턴의 양봉이 나오게 돼가지고 자, 상단에서 풍차 패턴, 양선의 풍차 패턴이 돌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징검다리 캔들이라고 볼 수 있고, 한 차례 오늘 종가에 지금 현재 양봉으로 나온다 그러면 지금 그 종가 배팅 들어가셔가지고 약하게 약하게 그 다음날 볼린저 밴드 상단 이쪽 상단선이 있죠? 요쪽으로 이쪽 5,000, 자, 적어 드릴게요. 자, 5,220원 자리에서 매도 한번 끊어내고 다시 안착시키는 자리에서 따라 붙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슷한 예로 후성 같은 경우의 얘기죠. 후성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볼륨밴드 상단에서 딱 부딪히고 갭하락의 양봉 났죠. 자, 오늘 종가 배팅 가능하죠. 이유는 갭하락의 양봉에 볼밴 상단선에서 얘가 멈춰줬다는 거는 이 밴드 상단선의 매물을 먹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안착만 시켜가지고 캔들이 단봉으로만 나오게 돼도 우상향으로는 오히려 더 유리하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리고 자, 네 번째로 본 거는 현대공업입니다. 현대공업 차트를 한번 볼게요. 밑에서부터 5일선 패턴으로 꾸준히 끌고 오는 모습을 보게 되면, 자, 이동평균선을 넘기 전에는, 자, 101선, 41선, 61선 넘기 전에는, 자, 저항을 받았죠. 그래서 저항받거나 횡보할 때는 단봉으로 나오다가 뚫어줄 때는 장대 양봉 실어주고 한 채 옆에 붙여주고 다시 201선 뚫어줄 때 다시 들어갔다가 지금 밀리고 다시 밀리지만은, 이렇게 패턴 자체가 5일선으로 꾸준히 이동평균선 끌어오다가 밀렸을 때는 갑자기 급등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거하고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노리고 쳐다보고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 백산입니다. 지엔키님이 지금도 들고 있으실 것 같은 백산이죠. 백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올라올 때만 해도 힘차게 관리가 잘 돼가지고 꾸준히 끌고 오다가, 자, 우리나라 전세계 글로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그 전체적인 우리 글로벌 증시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끌고 오고 있죠. 자, 11월, 12월, 자, 11월, 11월, 12월, 자, 짝꿍댕이 패턴 왔죠. 쿵 떨어뜨린 다음에, 자, 그 짝꿍댕이 패턴이 오고 나서 그렇게 안 좋았던 1월과 2월, 3월, 1월, 2월, 3월 흔들어 주세요 하고 단봉으로 꾸준히 끌어올리다가 요번에 음봉 말 때 살짝 두드려 맞고 21이탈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자, 옆으로 횡보를 박스권 들어가는 것보다도 뚫어줄 것 같아요. 뚫어줄 것 같아요. 자, 오히려 더 상당히 또 좀 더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21선 저항 받는다 그래가지고 지우고 보지 말고 계속 꾸준히 쳐다보고 있다가 마지막 팬들이 어떻게 나오냐. 백상 같은 경우에도 자, 21선을 뚫어주는, 자, 21선 뚫어주는 장대 양봉 중에서 요렇게 뚫어준 요 정도 사이즈의, 자, 중간선 12,500원 선을 터치하는 양봉선이 20일 뚫어주는 돌판 캔들이 나오면 요건 따라가야 된다. 오히려 더 상단으로 마무리 지으려 그러는 물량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네 번, 다섯 번째죠. 무림 PMP 같은 경우에는, 무림 SP, 다시 말할게요. 무림 SP 같은 경우에도, 자, 고점 대비 저점에, 고점에 피리츠 음봉이 나오고 나서 21선 깨리고 나서 셀음봉 나왔죠? 데드 크로스 났습니다. 그래서 100일선에서 멈춰가지고 양양양양까지 나오는 걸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21선 데드 크로스 골드까지는 한 차례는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이걸 보고 나서 바로 이 쌍고점까지 움직인다는 거는 조금 무리일 것 같고요. 21선하고 41선에서 데드 나는, 다시 말할게요. 자, 41선에서 21선 골드 단기 상당 골드 나는 데까지만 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자, 코웨이. 자, 아침에도 이야기 드렸고 며칠 전부터 계속 저희 압축방에서 계속 잡힌 중에서 하나가 골드 잡히고 골드 잡히고 오늘도 골드 잡혔지만, 자, 코웨이 같은 종목은 사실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가총액이 5조짜리입니다. 5조짜리다 보니까 이 화려하진 않지만 조금 끌고 가기 좀 좋은 종목이라고도 볼 수 있고, 변곡점 자리가 제대로 이 변곡점 자리가 왔기 때문에, 자, 5일선 패턴으로 좀 좀 꾸준히 이렇게 좀 그 큰 변동성 없이 꾸준히 사고 팔고를 원하시는 조금 이제 좀 그 양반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코웨이 접근하셔가지고 5일선 패턴, 자, 매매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KTNG인데요. KTNG는 이거 내일 이제 부딪힐 것 같고, 내일 만약에 갭상승 이거 음봉이 나가지고 좀 요번에 요즘에도 자주 비슷한 예의 종목이 많은데 연속성이 좀 떨어지죠. 연속성이 떨어졌던 게 BGF 리테일처럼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 그렇다는 것보다도 시가총액이 이렇게 높은 종목들이 한 번쯤 이렇게 우상향 패턴이 두 달 정도 이루어지게 되면 한 번쯤 이렇게 무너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즘 시장 자체가 작년과 재작년처럼 우상향으로 꾸준히 끌고 간다는 게 사실상 조금 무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요번 어제 같은 경우에 만약에 밑에 하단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 5일선 깨졌던 분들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들고 계셨다라면 5일선 깨졌을 때는 무조건 매도하고 밑에서 돌리는 자리에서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돌 때 다시 복수혈전 하는 마음으로 접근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 종가 기준으로 자, 차트 골드가 잡힌 종목으로 자, 돌려가면서 압축 종목을 선별해서 다시 연속 보기. 자, 오늘 동시호가 거의 끝나죠. 동시에 끝나는 동시에 할게요. 자, 요게 이제 종목들이 이제 잡히는 게 있고 이탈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최종적으로 다 끝났죠? 자, 끝났습니다. 이제 잡히고 있죠. 다시 한번 더 껐다가 켜볼게요. 껐다가, 자, 껐다가 전 종목 2000개 중에서 65개가 잡혔습니다. 어떤 종목이 골드 잡혔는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종목이 JW 신약부터 시작해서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JW 신약 좋은데요? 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목을 압축을 해볼게요. 종목별로 지금 이슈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요. 일진 디스플레이. 대덕전자는 지겨울 정도로 따라갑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모센스는 너무 밑에서 두고 원바이오젠이 잡히네요. 원바이젠. 테라사이언스는 사실상 너무 좀 변동성이 커요. 그쵸? 좀 부담스러울 겁니다. 신진 SM 됐고, JC케미칼 이제 돌리는 자리가 천천히 보이는데 천천히 지켜보면서 보도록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성 엘테 밑에 너무 빠졌어요. 파맵신. 자, 우수 AMS 현대 쪽으로 팔렸죠. 예전에 저작년. 자, 네오티스. 근데 네오티스는 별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자, 그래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창.
KTIS 지금 몇 번째 잡히는지 몰라요. 그쵸? SFA, 자, 그 전에 넣어놓은 게 있죠? 내버려두면 되고, TS 트릴리온 안 합니다. 자, 영원무역 목표가 상향으로 양봉. 한일단조, 자, 한일단조부터 휴니드 스페코가 지금 3인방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조광 IRI 안 합니다. 이제 <laughs> 너무 변동성이 커요. <laughs> 라파스 잡힙니다. 라파스. 역시 천천히 지금 바이오 쪽으로 하나 둘씩 지금 캐비넷 안에 있는 재료를 끄집어내기 시작하는군요. 자, 분위기상. 유성기업 넣어놓을게요. 예전에 이제 참 유성기업에 대해서는 내일 제가 분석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회사입니다. 예. MPT. 자, 요 또 세 번째 잡히는 거죠. MPT, MPD, MPD. 양음, 양음 매일 잡히면 티가 나는 겁니다. 큐라클 넣어놨죠? 큐라클 넣어놨죠? 자, 이수베타시산 이제 아직까지 아니고요. 대동기어가 상당히 세네요. 성창 오토텍도 5월 10일날 넣어놨죠. 같이 보시면 되고요. 이노션이 최대 저점이 어느 정도 잡히긴 해요. 근데 너무 무겁습니다. SNK 폴리텍 됐고요. 해태제과 됐고요. 한세 예스24 이것도 예전에 탄력은 2017년대 좀 좋았는데 그쵸? 예, 지금은 별로. 자, 여기까지죠. 지금 SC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5일선 지켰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데 내일 보면서 하면 되고, 지금 제가 10개 종목을 또 지금 넣었습니다. 자, 10개 종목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종목인지요. 자, 10개 종목을 일단 먼저 제가 만든 차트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를 찾아 집어넣어 놨고, 자, 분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은 어떻게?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아직 다는 완성이 되진 않았지만 기업 정보에 하나 둘씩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크롤 밑으로 해가지고 일자로 펴가지고 좀 보도록 할게요. 일자로 쭉 당겨서, 자, 일자로 볼게요. 지금 너무 칸이 커가지고요. 칸이 커가지고 제가 보기 좀 그랬습니다. 일자로 펴면서 기업 정보가 이 회사가 어떤 전개, 어떤 회사이고 또 어떤 그 지금 value로 가지고 있는 종목인지 체크해가지고 같이 보게 되면 여러분들 보기 좋을 겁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보고, 자, 보시게, 자, 보시기. 자, 정말 일일이 손수 다 만들었습니다. 제가 차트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laughs> <laughs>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무료로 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 사용해 보세요. 대한민국에서 손수 이렇게 차트도 만들고 기업 정보 이미지 넣고 이런 것까지 다 만드는데 아직까지 저는 못 봤습니다. 자, 그래서 유일하다고 표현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와 동일하게 무료로 배포해 줍니다, 차트 만들고요, 급소 만들고 다 만든 거 다 줍니다 하는 데 있으면 저한테 좀 제보 좀 해주십시오. 그럼 저도 거기에 가입을 해가지고 얼마나 알고리즘이 정교한지 제가 한번 비교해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JW 신약. JW 신약은 지금 JW 가족 중에서 지금 유일하게 신약을 좀 개발하고 있는, <laughs> JW 신약이니까 신약을 개발하는데, 자, 일단 작년에 흑자 전환을 시켰기 때문에 value상으로는 좀 이상이었고, 시총도 깔끔하게 괜찮아요. 그런데 요번에 요번 급등이 났을 때 왜 났는 거 아시죠? 요번에 이제 이재명 쪽에 이 이제 발목 이쪽으로 조금 머리를 테마 쪽으로 좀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더 눌렸고, 자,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이제 오른쪽 나이키 커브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도 내일 한번 더 체크해 봐야 되고, 일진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은근슬쩍 여기 보시게 되면 불밴 상단을 끄집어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하락이 깊었냐면 2021년 1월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5,700원짜리가 거의 최저점 1,700원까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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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 나고 하단 자리를 돌리는 자리에서 여러분들 드디어 긴 터널에서 첫 머리를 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저가 매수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일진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적자가 계속 누적 적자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value상으로는 전혀 기대할 건 없이 지금 당장은 이 차트상으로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원바이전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왜 안 넣어놨을까요? 자, 직원한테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자, 원바이전은 안 넣어놨는데요. 자, 원바이전은 요거 볼 필요 없. <laughs> 자, 말이 뚝 끊기는데 다시 이제 편집 들어갈게요. 자, <laughs> 잠깐만. 차트만 보고. 우리 직원이 지금 조금 바빠가지고 <laughs> 들렀습니다. 자, 원바이전 같은 경우에는요, 상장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 2021년 3월 달에 상장해가지고, 긴, 상장에서 한 번도 상승을 한 적은 없고요. 긴 터널 뚫고, 요번에 이제 머리를 들고 100일선과 200일선 저항받는 자리에서 살짝 물량이 들어왔는데, 조금, 자리를 보거나 물량 들어오는 거래량을 보게 되면 조금 심상치 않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거래량을 실어주면서, 그리고 양 매수가 들어오면서 오늘 양봉을 끄집어냈기 때문에, 자, 오늘 이런 자리 같은 경우는 끌고 가면서도 볼 수 있고, 며칠 동안 꾸준히 지켜보면서 우상향 패턴이 나오는 거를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넣어놨습니다.
자, 파메시는 오늘 당장 보는 건 아니죠. 사실 얘도 너무 오랫동안 하락을 했고요. 밑에서 돌리들 때 21선에서 21선을 돌파해가 골드크로스가 첫 골드크로스 나와가지고 자, 돌립니다. 자, 저번에 21선 뚫어줬을 때 짝꿍댕이 패턴으로 자, 한 30% 정도 상승하는 거를 보였기 때문에 요번에도 21선 뚫고 나서 6,500원짜리까지 거의 한 15% 위에 상단까지는 좀 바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리기 때문에 지금 밑에서부터 따라오는 5일선에서 자, 접근할 수 있게끔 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티스입니다. 네오티스는 자동차 쪽하고요. 여러분들 자동차 쪽하고, 이제 자동차 쪽에 뭐 들어가는 거 하면, 얘는 이제 스프링하고 스프링 필터라 그래가지고, 이 쇼버 쪽에 들어가는 이게 받아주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이쪽에 이제 다시 말할게요. 자동차에 사용되는 모터형 샤프트 생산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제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보고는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희가 지금 1월 초부터 우리가 원했던 패턴이 나왔거든요. 자, 먼저 10월 달에 쾅 떨어뜨리고 나서 짝꿍 밴딩 패턴이 나와서 1월, 2월, 3월 달에 계속 긁어주고 있다가 제가 요번 달 이 급락장에서도 양봉을 들면서 밴드 상단선 뚫어주고 있습니다. 급등주 패턴으로 만들 수 있는 조건은 다 가지고 있는데 자동차 부품주에다가 시가총액 800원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자동차 부품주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급등이 나올까라는 생각 때문에 계속 지켜보고는 있었고, 그렇다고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고민하고 있었는데 오늘 급소 자리를 또 하나 상단 자리를 만드는 거 보니까 조금 냄새는 나기 때문에 자, 내일까지 한번 지켜보고 여러분들에게 정타로 들어갈지 단기로 할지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파스는 여러분들 마이크로 니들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피 약물 전달 기술을 우리나라에서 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가총액 한 3천억 되고, 얘가 이제 예전에는 이익까지 내다가 움직이다가 작년에 조금 여러분들 작년에 조금 이제 적자를 좀 냈는데, 자, 바이오다 보니까 여러분들 바이오다 보니까 어째 보면 조금 더 좀 조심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단봉으로 움직이다 뚫어주려 그러다가 요 내려앉았다 21선 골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여기 이제 1월 달부터 저점이 나오고 나서 자, 이 돌리는 모습에 이제 차트가 골드 차트를 내다 보니까 조금 오늘 이제 바이오가 한 차례 물량이 돌게 되면 분위기가 좀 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라파스 다음 유성기업. 유성기업은 내일 좀 분석할게요. 왜 그런가 하면 4분기에 적자를 내고 작년엔 좋았는데 이 회사가 가지고 있었던 기술력이 상당히 큽니다. 자, 의외로 여러분들 이제 피스톤 링 아시죠? 과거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6, 7년 전에 이 이제 울산 이 자동차 현대자동차 파업을 할 때, 울산 자동차 이제 다시 금속노조 7, 8년 전에 유성기업이 파업을 한번 했어요. 금속노조 파업을 할 때. 유성기업이 이 피스톤 링을 현대차에다가 납품을 못하니까 현대차가 아예 스톱이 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와가지고 아예 빨리 타협을 해라, 빨리 물건 납품을 해라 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피스톤 링 쪽으로는 사실 유성기업이 독보적인 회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영업이익도 그렇고 지금 유보율도 그렇고 정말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요번에 거래량이 싣고 자리 패턴을 잡히는 거 보니까 한 차례 물량이 좀 들어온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래서 내일부터 좀 패턴을 따라서 좀 붙도록 하고요. NPT는 이거는 뭐 value상으로는 볼 건 없고요. 잠시만요. value상으로는 이상은 없지만 이 시가총액이 낮고 좀 이 반도체 몇몇 이 좀 그 소모품하고 좀, 자, NBT는 내일 차트가 좀 잡히는 거 보고 제가 다시 접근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라클입니다. 일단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큐라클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 차트가 잡혀가지고 먼저 좀 봐야 되고, 사실상 작년에 기술 이전한까지도 볼 수 있고 며칠 전에 뉴스 기사까지도 끄집어내는 거 보니까 관리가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게 되면 오늘 오후 압축 종목까지 좀 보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압축 종목뿐만 아니라 이탈하는 종목까지 저희 실전투자 압축방에다가 그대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해 주시면서 장중에 제가 오전장을 압축하고 나면 네모칸을 꺼드려요. 그 네모칸은 여러분들이 자율매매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후장 압축 종목까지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